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마문화 조교팀장 유준상입니다. 자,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이일 일요 best of best 경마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요 경마 전체적으로 뭐 오늘 대상경주 구경주가 있는데 뭐 축마가 서있고 후착도 인기만 안 해서 뭐 저배당에서 홀짝으로 끝나지 않냐 그런 판단되는 가운데 나머지 경주가 좀 혼전도가 있어요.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배당도 좀 나올 수 있고 또 배, 불안한, 불안한 상태 불안한 인기 마필도 눈에 보이기 때문에 강약 조절만 하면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승부경주 오전에서 삼 경주에 들어갑니다. 삼 경주 그리고 오 경주, 오전에 삼 경주, 오 경주 두 개에서 좀 강력하게 한번 들어가고 메인은 팔 경주 좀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십일 경주를 끝장 승부로 지정을 하면서 삼, 오, 팔, 열하나, 삼, 오, 팔, 열하나, 이 네 개의 경주를 제외하고 나머지 일곱 개의 경주 지금부터 심도 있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지금 뭐 부산이 약물 검출 우려로 지금 취소되는 마필들이 좀 많아요. 아, 뭐 서울은 그런 일이 또 없기를 바라면서, 자, 일 경주 갑니다. 서울 제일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육군 별정경주. 항상 일 경주는 여러분들 동반 입상 없다. 정경주 다 불러드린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자, 이번 경주 축마 선택은 눈에 보여요. 자, 후착이 좀 난전이에요. 지금 능력마 경주보다는 좀 기복을 보이고 있는, 힘이 차고 있는 과정에 있는 마필들이 접전입니다. 그 틈에서 자, 칠 번 백두의 태양이라는 마필 전개죠. 선행까지도 나갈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훈련 내용도 좋은 모습, 뭐 동반훈련 좀 밀리는 모습은 보입니다만은 천합이라는 자, 사십사 조 마방에 있는 삼 군 마필과 동반훈련까지도 시행하면서 걸음을 늘리는데 마필 좋아요. 여기에 같이 이제 붙여서 때려 먹을 수 있는 앞선까지 올라오는 또 선행력도 있는 오 번 송남준이라는 마필. 지난번에 유준상이 추천드렸고 적중에 기쁨까지 누렸던 그런 마필입니다. 말이 변화가 왔죠. 자, 충분히 이번 경주 도전이 가능하고, 삼 번 더킹이라는 마필, 이게 데뷔전 치르는 마필인데 뭐 찰과상, 구절염 이런 것 때문에 공백이 있어요. 데뷔전이 늦어진 마필입니다. 근데 이번에 조교 내용은 좀 알차게 준비해놨어요. 뭐 과천장사, 그 다음에 뭐 같은 신마죠. 자, 사이먼 프로라는 뭐 이런 마필과 동반훈련하면서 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쓴 만큼 한번 승부기를 내비쳐줄 수 있지 않냐.
여기에 팔 번 자 새벽장군이라는 마필, 지난번에 월요일날 방마가 됐어요. 지난번에 이제 경주를 대비해서 제가 그것까지 설명해 드렸던 마필인데 이번 경주 조교 내용을 보니까 좋아요. 추임력 아마 빠릿빠릿한 모습을 보면 좀 더 한 템포 빠르게 움직여주지 않을까 그런 판단도 씁니다. 십이 번 메럴린이라는 마필은 조교빨은 좋아요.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외곽으로 밀려났다라는 게 좀 많이 껄끄러워요. 이게 관건이고, 일 번 행복스타라는 마필은 지난번에 유준상이가 노렸는데 잘 탔어요. 거기까지입니다. 저는 더 보여줄 거라면 있는 말은 아니다라 봐요. 그래서 이 마필은 지난번에 지금 메럴린을 일마신차로 이겼고 또 출발지까지 다 조건은 좋습니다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번에 얘보다는 메들린이 더 낫다. 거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경주 뭐 칠 번, 오 번 앞선에서 끝나는 게임 속에서 팔 번과 삼 번, 이게 메를린까지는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이 경주 천 미터 국산 육군 별정 경주. 뭐 신마도 눈에 보이고 기존 부진마, 또 변화 보이는 마필, 결정력 부족한 마필, 뭐 이런 마필들의 접전이에요. 그래서 입상 먹어본 놈이 먹어본다. 천 미터 단거리에요. 뭐 뒷심 좋고 근성 있는 칠 번 베티나가 이번 경주는 중심이 되지 않냐 보네요. 조교 내용에서도 이상은 없어요. 뭐 강한 조교를 소화하는 말은 아닌데 그래도 자 월요일 조교 시에 뭐 이상은 없었기 때문에 가능성 열어놔야 되지 않냐. 자, 여기에 지금 제가 노리고 있는 마필 육 번입니다. 스타리스트라는 마필. 이게 지금 조교를 좀 야무지게 하네요. 지난번하고 강도 자체는 비슷해요. 지난번에 이제 데뷔전하고 조교 강도 자체는 비슷한데 탄력이나 모든 면에서는 좋아졌어요. 조심을 해야 되고, 오 번 글, 글로리본이라는 마필, 이것도 외상사고 문학조이라는 마필과 동반련하는데 전혀 안 밀려요. 힘이 있어요. 마무리 때 좋은 마필은 팔 번입니다. 인마이, 마, 인조마이, 인조이 마이쇼라는 마필. 이건 이제 선행력을 갖춘 마필이에요. 지금 아마 오 번과 팔 번, 안쪽에 뭐 사 번 송환공주는 조교가 자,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말이에요. 나름대로 뭐 열심히 했는데 좋다라는 느낌을 받지는 못했어요. 스피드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필은 나가도 좀 힘들다라 보고, 이 번 모랑동맥이라는 마필은 결정력이 없어요. 왜냐하면 스타트 자체가 안 되는 말입니다. 지금 뭐 오 번이라든지 뭐 팔 번 뭐 이런 마필들이 앞선에 나가서 비비다가 무너졌을 때 어부지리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말 정도? 그래서 높게 평가할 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 이 번 모랑동맹이 인기를 끄는데 이건 제가 실전 배제 좀 배제를 하고 싶다. 자, 칠 번 베티나가 보여준 거라에서는 좀 더 안정적인 마필이에요. 출주직이 십이 주라는 건 껄끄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변의 소지는 분명히 안고 있어요, 사실은. 자, 그런 틈에서 뭐 오 번 글로벌이라든지 육 번 스타리스트, 그 다음에 팔 번 인조 이마이쇼. 자, 이 마필까지는 여러분들 좀 시점 배팅해서 챙겨가십시오. 아마 오 번, 육 번, 팔 번 인기 순위 약간씩 밀려있는데 얘들 중에서 아마 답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참고하십시오. 자, 서울 제삼 경주 천 미터 국산 육군 별정 경주. 자, 이번 경주 좀 기복형 마필들이죠. 능력만은 아닙니다. 자, 이번 경주 유준상이는 좀 배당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최저 배당 높게 형성되는 혼전 경주예요. 여기서 믿고 때릴 수 있는 충마가 있고 또 조교 우승마 하나가 있습니다. 한방 승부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복병권 마필 등 몇 두는 저가 엮어서 갑니다. 뭐 현장에서 뭐 이것저것 막 찢어발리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한 세구자는 가지고 가야 돼. 적중과 연계시킬 수 있는 그런 경주로 판단이 되고, 여기에 한 방에 좀 더 무게를 실어드리는데 한 방 맞고는 이십, 삼십 배 나올 거예요. 부담 없이 두 배, 세 배가 아니라 이십, 삼십 배를 주력 한 방으로 때렸다. 적중으로 연결시키면 이게 유준상의 힘이에요. 최근에 지금 부산은 이십 배, 이십팔 배 매일 승부하면 다 들어옵니다. 이제 서울에서 한번 또 이름값 해야 되는데, 자, 이번 경주 중배당으로 승부를 걸어드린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서울 제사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오 군 핸디캡 경주. 자, 이번 경주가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일단 뭐 충만한 눈에 보이는 경주예요. 이제 후착 선택이 관건이지 않냐 판단됩니다. 일단 지금 삼 번 우선의 이청이라는 마필은 뭐 동반연계도 시행하면서 전력을 다졌고 힘빨도 있고 상태 자체도 있는데 저는 잠재 능력에서 높게 평가하는 마필이에요. 보여줄 걸음이 더 있더라는 거예요. 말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건 여기서는 뭐 빠질 수 없는 마필로 판단되고, 여기에 지금 육 번 천하영국이라는 마필, 무엇보다 이 마필은 뭐냐면 발주가 좋아졌어요. 자, 기본 뚝심이 있는 말인데 발주가 좋아졌다. 이건 이번 경주 아마 전개 쪽에서 한번 이끌어갈 것으로 판단돼요. 지시도 많이 내려왔어요. 지난번보다 더 뛸 겁니다. 그래서 천하영국은 이번 경주 여러분들 무조건 관심권 마필로 말씀을 드리고, 여기에 지금 이제 일 번 장산 이글이라는 마필, 이것도 지금 동반을 병행하면서 걸음을 늘리는데 뭐 상태 좋아요. 하나 더 십이 번 심청사다리라는 마필이 지난번에 느슨하게 탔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안 했다는 표현을 하고 싶을 정도로 좀 아쉬움이 남기는데 분명히 이거 더 뛸 겁니다. 이거 관심 가져야 돼요. 뭐 구 번 원어게인이라는 마필은 여러분들 뭐 삼복승식이라도 좀 활용을 하십시오. 아마 의도적으로 뭐 두 바퀴씩 돌려놓는데 좀 빠르게 움직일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그래서 여기까지.
자, 일단 저는 삼 번은 인정합니다. 후착에서는 지금 일 번 장상이글, 오 번 룰 오브썸, 육 번 천하형국, 그 다음에 십이 번 심청사달까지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좀 일단은 삼 번은 믿어도 된다라는 게 포인트가 되고, 이제 후착에서는 좀 현장에서 압축해야 된다면 압축을 하고, 또 배당이 허용이 된다라면 좀 분산 베팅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서울 제오 경주 천이백 미터 국산 사 군 핸디캡 경주 열두 마리 풀게이트. 자, 이번 경주를 유준상이가 좀 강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는데, 이건 제가 봤을 때 제가 주력으로 지금 보고 있는 마권은 복병마를 복병마를 지금 때리는 경주예요. 이번 경주는. 진짜 조신한 복병마가 항상 이럴 때 있지 않습니까? 복병마 하나 보여. 이거 놓고 인기 일, 이, 삼, 사, 이 딱 여기 안에서 기본 능력 사이즈가 되니까 이걸로 끝나지 않냐고 때렸어요. 복병마가 꼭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복병마를 물고 들어와요. 참 신기해. 저는 이번 경주가 그런 케이스가 되지 않냐. 인기마들이 믿음이 가는 말이 없어요. 눈에 보이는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터질 수 있다고 저는 판단이 돼요. 뭐 인기마들은 방어마권에서만 제가 안고 가고, 일단 주력에서는 구국을 한번 노리는 노림수를 가지고 있는 그런 경주다라는 거. 자, 구국을 한번 노립니다. 오랜만에 노립니다. 제가 오경주. 이거 성공하면 대한독립 만세입니다. 유준상 만세까지 한번 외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육 경주 천이백 미터 혼합 사 군 핸디캡 경주 열두 마리 풀게이트인데, 일단 출마표 딱 받자마자 두 마리가 기본 사이즈가 있는 두 마리가 보여요. 이십일 조의 팔 번 사이버라는 마필. 좀 야무지게 좀 몰아야 되는데 좀 느슨한 감도 있어요. 근데 이 마필이 이제 거리 때문에 선행을 나가도 디씨 부족으로 고전을 했다. 이것도 맞을 수는 있어요, 사실은. 근데 이번에 이제 의도적으로 좀 길게 꼬라줬고 단축구보 좀 돌려주는데 좋아 보여요. 무엇보다 뭐냐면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전개는 나가는데 디씨 부족을 볼 수 있다. 그러면 뭘 보완해야 돼? 지구력이죠. 또 하나 뭡니까? 등짐이에요. 전개로 풀어가는 마필이라면 기수 등짝에서 뭐 추입을 한다든지 몸싸움을 해야 되는 다른 마필이라고 견제 세력을 한다라면 기승수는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봐요. 좀 점수를 더 줘야 되는 입장이겠죠. 누구나 기수승수는 좋으면 좋죠. 하지만 이런 마필들 순발력은 있는데 뒤가 부족하더라. 기승술이 문제가 아니에요. 감량이 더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조한별, 자, 사이버 강공 필요이고, 자, 인기 끌고 지금 아쉬움 남긴 말인데, 자, 지금 오십삼 조로 지금 넘어와 있어요. 몬테비데오라는 사 번입니다. 자, 이거 저는 좀 띄워줄 것 같아요. 형구는 벗어날 수 있는 말로 봅니다. 그래서 몬테비데오 이거 관심 꼬마표. 여기에 지금 자 복병권이 뭐냐면 오, 육 조에서 두 마리를 꺼내놨어요. 지금 이겨주마, 공백에 있는 이겨주마 오 번과 이 번 스타 플래티, 플래티넘이라는 마필. 근데 저는 이 번을 좀 세게 봅니다. 지금 이겨주마도 주행심사를 제가 봤을 때 어, 싹수가 있구나라고 제가 판단했던 마필이에요. 근데 조교를 둘이 같이 한번 붙여서 때려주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이 번이 걸음은 여력은 확실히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번 쪽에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지금 공경전 마주가 또 이 두의 마필을 꺼내놓고 지금 뭐 일부 막지마까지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 저는 이겨주마가 아니라 만약에 마주 쪽에서 승부가 걸렸다라면 저는 막지마 쪽이라고 봐요. 이겨주마가 아니라. 그래서 여기까지는 좀 안고 가자. 일단 저는 원장만큼 봅니다. 팔 번, 사 번. 그리고 복병은 일 번과 이 번 쪽에서 움직일 수 있다. 특히 이 번이 인기순위에 밀려 있는데 만만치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무조건 좀 안고 가주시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칠 경주 갑니다. 자, 천 미터 곡선 사군 핸디캡 경주. 자, 열두 마리 풀게이트, 천 미터 선행마. 어, 초반부터 좀 치열하는데, 일단 선행마보다 선임마가 저는 더 선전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일 번이에요. 지금 외곽에 있는 뭐 에, 에마비상, 이게 좀 빠르고, 삼 번 통일대로도 빠르고, 칠 번 매니터버라는 마필, 이런 삼 두 정도가 스타트, 자, 전개 싸움을 할 거예요. 그 바로 따라갈 수 있는 마필이 바로 일 번 핵항공모함이에요. 지금 동점함에 있는 외상사군 크라미보스라는 마필과 동반 훈련 시에 걸음의 여력 확실히 느껴져요. 그리고 또 한 바퀴 또 소화를 합니다. 지구력까지도 보강을 했기 때문에 좀 무리해서라도 레이스는 빠르게 진행될 거예요. 그것만 따라가 붙어주면 이건 직선 싸움에서는 다 이겨요. 그래서 이걸 배팅해 주시면 시험입니다. 자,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될 말이 뭐냐면 매니터버가 여기서는 충마로 발려요. 저는 이거 안 봅니다. 최근에 계속 말이 좋았던 말이에요. 이번에는 아닙니다. 이번에는 마필 상태가 떨어진다라는 거 참고하십시오. 자, 열하나 연달아라는 마필, 주행이 좀 부드러운 마필 좀 더 띄워주지 않냐. 이번에 이제 좀 신경 쓰네요. 어떤 점에서 발주를 해요. 이번 필이 지금 뭐 조판에 발주가 안 나와요. 근데 오랜만에 지금 발주한 거예요. 스타트 보강하고 나온 말이에요. 발주 자체는 뭐냐면 또 보강도 있지만은 그만큼 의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승부의지가 있어야지 또 그런 것도 하는 거예요. 자, 열하나 연달아. 여기 이제 삼 번 통일대로 선에 나가면 재밌습니다. 자, 거리가 줄어들었다라는 점, 뭐 천 미터 선은 그래도 기본 능력을 발휘했다라는 점에서, 자, 추열이 십팔 조 해결사 요즘 노릇하고 있어요. 여기에 지금 사 번 헤일로 버드라는 마필도 천 미터 공일 초대의 기록을 갖춘 마필입니다. 언제든지 한 발 쓸 수 있는 말이에요. 자, 지금 재검받고 나오는데 조교발은 짱이더라. 이거 조심하십시오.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저는 메인터번은 칠 번은 날려놓고 갑니다. 십이 번 에마비성도 외곽에서 무리해야 돼요. 삼 번, 칠 번 얘들하고 몸싸움 해야 됩니다. 나가더라도 편하게는 못 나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높게 평가하지 않는다라는 거. 자, 일 번을 배팅해 주시면 놓고 십일 번 그리고 이, 삼 번, 사 번까지 좀 관심권 마필 삼, 사 들어오면 돈 좀 될 겁니다. 참고하십시오. 자, 서울 제팔 경주 천칠백 미터 국산 오 군 별정경주. 자, 이번 경주 유준상이 <clears throat> 메인 승부로 잡고 들어갑니다. 먹을 것이 있는 경주다. 부지마 경주입니다. 능력마 경주 아니에요. 자, 이런 경주는 무조건 조교가 먹힐 수 있다고 판단이 되는데, 특히 이제 조교로서 눈에 딱 들어오는 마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승부를 보는 경주예요. 한번 야무지게 한번 붙여보고 싶은 그런 경주. 일단 이 번 마음껏 달려는 제가 뭐 이 주 동안 열심히 조교는 했는데 아니더라. 지난번에 더 좋았어요. 그래서 자, 인기를 끌 겁니다. 지난번에 갖다 댔기 때문에 이 마필은 실전 배팅에서 제가 배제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잘라놓고 가는데, 자, 혼전 속에서 일단 조교 우수마도 눈에 보이고 압축도 되기 때문에 한번 야무지게 한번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또 사연 있는 말이 하나가 있어요. 그 사연을 제가 또 현장에서 또 오픈해 드릴게요. 내용 있게 들어가야 돼요. 배팅은 왜 이 마필이 되고 왜 안 되는가를 알고 배팅을 해야 됩니다. 그 중심에 유준상이가 그 길라잡이가 된다는 거 약속을 드리고, 서울 제구 경주 이천 미터 오픈 별정경주. 자, 헤럴드 경제배 일 등 상급 일억 사천이에요. 더블이죠. 일반 경주보다. 자, 청담도끼 여기서는 잡고 선행이겠죠. 뭐 신조 대비 뭐 빠른 말도 아니고 밀어서 나가야 되는 말이고 단독 선행이에요. 이천 미터 한 바퀴 돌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기원이가 지난주부터서 좀 열심히 만지더라고요. 그래서 혜영이 얻는 틈에 이거 한번 또 자, 자가용이 되면 뭐 돈 좀 많이 또 상금도 많이 벌겠죠. 이번에 만약에 임기원이가 이거 입상, 입상이 아니에요. 우승에 실패한다면 아마 이거 뺏길 거예요. 뺏깁니다. 이거는 이런 청담도끼 같은 말을 왜 뺏길 이유가 없죠. 목숨 걸고 탄다라는 거예요. 배팅의 중심입니다. 말이 이상이 있다라면 제가 잘라드려요. 누가 탔든 간에. 말이 좋아요. 자, 클린업 조이. 지금 사십 조 두 마리 꺼내놓고 또 연대에 걸린 일 번과 오 번. 이건 뭐 신조대요. 그 다음에 원더볼트. 원래 구조말이에요. 둘 다. 자, 얘들이 이제 움직이는 싸움인데, 일단 삼 놓고는 조교 좋아요. 근데 조교가 좋았음에도 갖다 대지 못했고, 전전경주 클린업 조이하고 같이 붙었어요. 둘 다 하는 거였습니다.
진검승부에서 클린업 조이가 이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쌈놓고는 이, 이, 이상은 없습니다. 마필 상태 자체는 이상이 없는데 일단 능력에서 저는 배제한다. 자, 그러면 클린업 조이가 이번에 한방 맞권이 돼요. 그다음에 이제 일 번과 삼 번 원더볼트냐 신조대합이야. 좀 방어 쪽에서 어떤 걸 선택할 것이냐 좀 고민을 해야자. 일단 한방 맞고는 저는 칠 번, 팔 번 한방으로 보는 경주입니다. 자, 서울 제십 경주 천칠백 미터 국산 삼 군 핸디캡 경주 열두 마리 좀 기본 말들이죠. 뭐 승급자 치르는 그것도 결정력 없이 삼 착 승부한 두 마리 소박한 인생도 많이 팔리고 있네요. 어느 정도 유아이파이도 팔리고 이런 말도. 근데 승급자 치르는 마필들 삼 착 승부났는데 별 의미 없네요. 자, 이번 경주 충마는 아르고섬입니다. 최근에 두 번의 경주력에서 보여준 걸음, 지난번에 승급전에서 보여준 걸음 경쟁력이 있다. 이번에 뭐 조교 내용도 이상이 없습니다. 지난번에 훈련감도 올렸고 강구보 길게 타줬을 때 끝걸음 자체도 추적을 했는데 괜찮더라고요. 배팅해 주시. 자, 일 번 오케이퀸이라는 마필이 우승을 하고 승급자 치르는 마필인데 이건 무조건 안고 가야 돼요. 죽으나 살아. 뭐 때문에요? 선행입니다. 말 좋아요. 지난번부터 강도 올렸습니다. 잠재 능력 있죠. 야, 공백 있는데 출주력이 길어졌는데 능력 발휘된 선행형 마필. 지난번에 몸싸움 했어요. 오늘 선행 못 나갔습니다. 자, 주얼링 허우가 한번 싸먹으려다 실패봤던 그런 경주예요. 일 번이 나가고 그 따라, 따라가고 막 했던 그런 경주였는데, 자, 오케이 킹 이번에 선행 나갑니다. 자, 십이 번 블랙파워라는 마필도 뚝심 자체 지난번에 끝걸음 여러 개 있더라고요. 이번에 마무리 때 조교를 하는데 괜찮아요. 뭐 강하게 밀어줬고, 또 월요일 날은 외상사고 베스트 에지라는 마필가 동말련시에 뭐 걸음 좋고, 여기 지금 십일 번 쌩쌩돌이까지는 좀 안고 가야 되지 않냐 그래 봅니다. 이거 이 지난번에 내용이 있었죠. 월요일 날 조교를 하는데 말은 좋았었어요. 지난번에. 근데 안장이 밀려가지고 끝내 낙마돼버렸던, 자, 같이 병합을 했던 마필이 좀 쉬워졌어야 되는데 이게 가니까 따라가는 거예요. 안장 밀리면 재갈이 안 돼요, 이거. 그렇기 때문에 그냥 채울 수가 없습니다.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야. 한, 그 낙마 사고가 있으면서 나름대로 잘 따, 뛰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정상적으로 조교를 했다라는 점이 좀 더 높게 평가해야 되지 않냐 판단됩니다. 자, 아르고섬을 배팅해 주시면 일 번 원장, 십일 번, 십이 번. 배당마로 지목한다면 미래주요 오 번. 이게 지금 말은 괜찮아졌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주 끝장 승부 보는 경주입니다. 자, 열두 마리 나왔는데 일단 충마 눈에 보였고 불안한 인기마 눈에 보이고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 팔 번 매니블레이드라는 마필은 제가 실전 배팅에서 배제를 하고 갑니다. 뭐 사이즈는 있는 말이에요. 근데 지난번에 보여준 거는 있습니다만은 이번 경주 대비한 훈련 내용에서 좋지가 못하더라. 그래서 저는 이 마필은 실전 배팅에서 배제를 하고 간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자, 기본자 능력이 있는데 고만고만해요. 그래서 충마 선택입니다만은 저는 충마가 눈에 보이는 경주예요. 그래서 재밌을 겁니다. 자, 충마가 있는 경주 후차 선택이 되는데 특히 이번 경주 제가 노리고 있는 말이 하나가 있어요. 안한 마필이다. 제가 이거 방송에서 승부 경주입니다. 이거 안한 마필 무조건 제가 이번에 노립니다. 들어와요. 여지없이 들어옵니다. 이번 경주 열두 마리 뛰는데 인기가 칠 위에서 구 위 정도가 예상이 되는 말이에요. 혼전 속에서 제가 봤을 때 사오십 배 주력 마권이 마지막 저는 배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최종적으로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배당 쪽으로 먼저 무게를 실어서 때립니다. 예, 안정마권. 자, 보험 처리는 합니다. 예, 이번 경주 보험 처리는 마지막 경주니까 그래도 방어 정도는 가주시고 한 방에서 역전승을 하자. 막말로 지금 십 경주까지 깨지고 있더라도 여기서 막말로 제가 노리는 말만 들어와 주잖아요. 상황 아웃입니다. 바로 역전되는 거예요. 경마는 한수 게임입니다. 적중 게임이 아니에요. 일 점, 이 점, 삼 점 이렇게 단계적으로 올리는 게 아닙니다. 경마는 한수예요. 막말로 십만 원 여가지고 천만 원, 일억도 먹을 수 있는 게 경마입니다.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경마 자체는. 뭐 열 개 경주 차고차고 먹었다고 뭐 대박 날 것 같으면 아니에요. 너저리 너저리 찢어발라 열 개 맞히는 경주. 솔직히 그런 경주 한 두 개 제대로 찍었다. 이 사람이 환수 더 놓아요. 백만 원 가지고 둘 다 백만 원 똑같이 줘놓고 배팅 한번 해보라고 하십시오. 제대로 힘을 들-, 실어서 찍어먹는 사람이 무조건 이기는 겁니다. 이게 경마예요. 돈 따먹는 경주입니다. 경마는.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좀 승부가 배당이 좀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삼, 오, 팔, 십일 경주 좀 재밌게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 또 좀 미미한 부분들은 제가 또 시간 내서 한번 더 분석을 하고 또 정보를 다시 한번 점검까지 하면서 현장에서 또 멋진 예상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자, 경마팬 여러분들 이기셔야 됩니다. 진짜 이기셔야 됩니다. 무조건 이기는 게 장땡이에요. 자, 이번 주 대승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